잉, 젤다. 젤다. 뒷 꼬리 쪽에 파밍 좀 덜했네. 네? 야, 잠깐, 야, 잠깐만. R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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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un. 여기 폭탄 있거든? 터트려. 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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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뺨. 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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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뺨. 잠깐만. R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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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un. 너무 많아. 아, 잠깐만. So sorry, sorry. 개구리에 한 발 쏴주고 뒤집어지면 나무 상자 한번 밀어주고. 런이야, 런이야. 너를 나오지. 열받지. 열받지, 열받지. 잠깐만. 남은 애가 있어? 아이, 저 새끼 수영하고 앉았네? 야, 피서 왔어? 놀러 왔어? 놀러 왔냐고? 놀러 왔어? 놀러 왔냐고? 놀러 왔어? 잠이 와? 잠이 오냐고? 바다색이 이뻐요. 바다색이 이쁜 거는 알겠는데 한 색이는 어딨지? 바다색은 알겠고 한 색이는 어딨지? 여기 뭔데? 들어가면은 인생 그냥 우물행 할 것 같거든? 야, 나 갑자기 생각이 하나 났어. 윤돌이가 아닐까? 고블린같이 생겼잖아. 이 새끼! 오케이. 윤돌이는 아닌 걸로. 야, 너지 고블린. 고블린 같은 놈. 뒤져 이 고블린! 우물 안에 봐봐. 어? 어? 꽤나? 푸하야 거울 봐봐. <laughs> 아니, 걔 마지막에 잡을 거야. 야, 진짜야? 너였어? 와, 지렸다. 와! 얘들아.
와, 와, 신문물 미쳤다. 근데 밑으로 어떻게 내려가? 어? 어, 신문물! 이거 갖고 다니자. 어? 가버렸는데? 어? 온다요? 방금 먼지 턴 거냐? 뭐지? 난리가 나버렸는데? <laughs> 아, 금지. 아, 알아버렸지. 무조건 알았지. 띠릭. 우후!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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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 감전사가 취미. 미로숲이래. 오! 들어갈 수 있어. 어, 아니야. 들어갈 수 없어. 입밴인데? 어떡하지? 아, 옷이 구려서 그래? 아, 뭐 이렇게 까다로워. 뭐, 클럽이야? 클럽이야? 아, 드레스 코드 맞출게. 어떤데? 배때기 들이내고, 클럽이니까. 바지 벗고. 어때? 클럽 느낌 낭낭하지? 리듬 타면서 들어가. 딴딴딴딴딴딴딴 빠빠빠 빰빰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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빠빠. 하지만 이렇게 위기에 처한 아이를 두고 간다고? 그건 너무 매정하지 않아? 최대한 멀리 굴리면서 가져가자. 오, 야, 잘 굴른다. 아이씨. 야, 잘 굴러. 개잘해. 이거 굴리면 되겠다, 야.
비껴치는 게 더 잘 나가. 요렇게 요 각도로다가 Go! Let's go! 응, 뚜시! 뚜시! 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 뚜시맨. 한방. 빌어먹을? 새끼가 약 올리나? 안되겠다. 내가 넘어가. 이 새끼! 아! 잠깐만, 여기 사다리 왜 있어? 여기 왜 있어? 이 새끼 뭐야? 근데 내가 생각해봤거든? 여기서 어떻게 잘하면 넘어가질 수 있을지도? 와, 여기서? 여기 올라와서! 이래서 사다리가 있었구나. 뽑는다. 아! 어! 아, 젤다 아파. 아, 슬퍼. 이 뭐야? 나 너무 귀신인데? 좀 그런데? 아니, 좀 너무 이상한 모습으로 어잉 틀렸죠. 뽑자. 빨랑 뽑아. <laughs> 아니, 나 좀 감상하고 있었어. 울었어? 아니야, 울진 않았어. 잉. 와, 개간지.
リンク。
헐.
リンク。あなたの剣、マスターソードは、魔王を滅する唯一の力。
아, 에바다 진짜.
一度は魔王に敗れたけれど、長い眠りがこの深い傷を癒し、今度こそ魔王に打ち勝てるように。
아하.
必ず新たな力を吹き込んでみせる。あなたは最後の希望。どうかこの剣が未来のあなたに届きますように。
에바다. 아, 용된 것 좀 에반데. 아, 피도 눈물도 없는 젤다 링크쉑. 그랬나? 잉, 잉, 젤다. 젤다. 뒷 꼬리 쪽에 파밍 좀 덜했네.